빌립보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티와 들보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면서 왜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는 그렇게 주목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말씀에 정말 반대로 행했던 사람, 그래서 분쟁을 일으킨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교회 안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데 서로를 향한 다른 마음을 품은 사람, 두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유오디아, 순두게. 우리는 3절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여인들의 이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그냥 열심이 없던 사람이 아니고 굉장히 열심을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 그러니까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굉장히 열심히 있는 사람인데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요. 이것 여러분과 저에게 주는 교훈이 큽니다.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주목하기보다는 내 속에 들보가 있음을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왜 다툴까요? 자기 속에 들보가 있는 것은 생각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가 거슬리기 때문이죠. 빌립보 교회를 이루어가던 이 빌립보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낼 때 바울의 그 간절한 마음 1절에 나오잖아요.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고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정말 소중한 사람, 그리고 복음에 힘쓰던 사람, 멍에도 같이 맸던 사람, 동역자들이라고 부르기에 전혀 손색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것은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지 않았다는 것이죠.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열심히 다툼을 일으킬 때 그 열심이 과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일까 우리 생각해야 됩니다. 너무 단순한 이 사실이죠. 열심히 다툼을 일으킬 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교회에 유익이 되는 것인가? 우린 그까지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열심이 우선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가 거슬리는 것이죠. 빌립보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했던 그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잖아요. 성령의 인도로 세워진 교회. 정말 루디아와 그 감옥을 관리하던 그 간수의 그 가족이 희생적으로 세운 교회잖아요. 그런데 그 교회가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열심히 전했지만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대표되는 사람들의 다툼이 있었음을 우리는 봅니다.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다툼의 시작이 사탄의 시험이라는 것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옳은 것 주장하는 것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의 다툼의 배경에는 반드시 사탄이 악의를 가지고 사람을 움직인다는 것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같은 마음을 품으면 상대방의 눈 속에 티가 아니라 뭐가 있어도 넘어가는 것이죠. 다른 마음을 품으면 상대방의 눈에 티보다 작은 것이 있어도 거슬리는 것이죠. 문제는 자기 속에는 더 큰 게 있는 건 모르는 것이죠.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이 말씀 우리가 깊이 새기고 교회에도 적용하고 여러분 가정에도 적용하고 또 개인의 삶에도 적용해서 다툼 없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교회 안에서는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 상대방의 눈 속에 있는 티에 주목하기보다는 내 속에 있는 들보를 가지고 괴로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뽑아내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어디에 있습니까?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여러분과 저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기록된 사람답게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오늘도 우리 속에 있는 들보를 뽑아내는 작업에 힘을 내게 하소서. 하나님, 그 작업에 마음이 쏠려 있고 영혼 구원에 마음이 쏠려 있을 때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보게 된다 하더라도 크게 우리를 괴롭히지 않고 문제없이 문제 삼지 않고 지나갈 수 있을 것임을 믿습니다. 보아야 될 것을 보게 하소서. 보아야 될 것을 보게 하소서. 깨달아야 될 것을 깨닫게 하소서. 오 하나님, 유오디아와 순두게와 같이 두 마음을 품어 다툼이 있는 그러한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